저는 좀 이제 기적의 관점이 좀 달라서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해석은, 성경 해석은 여러 각도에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삭이 양보했다고 저는 안 봅니다.
아,
왜냐하면 이건 게임이 안 돼요. 이방 사람이잖아요. 그 족속에서 보자면. 그러니까 그냥 양보하는 문제가 아니고 빼앗으면 빼앗기는 거예요.
뺏긴 거구나. 뺏긴 거구나.
왜냐하면 보기 뭐 어떻게 혼자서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기적은 다른 관점에서 좀 보고 싶다. 뭐 그런 관점에서도 볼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약속 가운데 이삭을 축복하신 것 자체가 기적이라고 저는 봐요. 다른 기적보다.
아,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것이 기적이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런 기적이 벌어지는 거죠.
맞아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맞아요. 음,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브엘라해로이에 거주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가나안 땅의 극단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브엘세바예요. 브엘세바에서 블레셋 쪽으로, 지중해 쪽으로 가 있는 도시가 이제 그랄이고, 근데 브엘라해로이는 어디 있냐면 이 브엘세바에서 다음이 애굽으로 가기 전에 네게브 사막을 만나는데 네게브 사막의 끝자락에 있는 곳이 브엘라해로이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사실은 이렇게 들락날락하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저는 이삭이 야곱과 에서를 낳은 사건도 알고 보게 되면 이 갈팡질팡하는 존재의 결과라고 그런 측면도 있다고 봐요. 하나님을 향한 철저한 순종과 바른 태도로 걸어갈 때의 아이와 이렇게 뭐 들락날락하고 오락가락하고 뭐 자기 안에 뭐 이게 그 안에서 나오는 자녀들의 역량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지만 그런 관점에서 계속 축복하시고, 아까 말한 것처럼 축복하시고, 그리고 또 이동하시면 또 축복하시고, 이런 방식.
보호하시네.
그리고 뭐 100배로 하나님이 부요하게 해주시잖아요.
맞아요.
사실 뭐 그것도 알고 보게 되면 약속의 자녀이기 때문이고 아브라함이 뿌려놓은 씨앗이에요.
아,
신앙은 항상 이래요. 우리가 뿌려놓은 믿음의 열매는 우리 후손들에게, 믿음의 후배들에게 전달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음, 주여.
진짜 기적은 뭘까? 진짜 기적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약속을 지키시고 계신 것이다.
아멘.
아멘.
맞아. 아, 맞다.
우리 오은 자매님이 물어본 게 믿지는 것 같은데
있는.
네.
결국에 하나님이 또 축복하시는 그 우리나라 역사에 백과부란 분이 계세요.
우리나라에.
일제시대 때 평양에.
예.
근데 선행을 많이 하셔서 이름을 백선행이라고 우리나라 교회 역사에 나오는 분입니다. 이분이 과부세요. 근데 열심히 일을 해서 2,000냥, 오늘날 돈으로 3억 원을 모으셨어요. 근데 그 귀한 돈을 이제 산을 하나 사야 되겠다고 싶어갖고 친척한테 맡겼는데 이 친척이 돈을 빼돌리고 쓸모없는 돌산 하나 그냥 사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백과부란 분이 이게 속은 줄 알지만 믿음이 좋으시니까 범사에 감사하라고 그랬다고 그냥 감사하시면서 그냥 돌산 하나로 만족하신 거죠.
음.
이삭처럼. 근데 어느 날 일본의 오노타라는 사업가가 찾아와요. 돌산을 팔라. 그래서 막 설득을 합니다.
금강산.
근데 이 백선행 과부가 말려요. 아이고, 오노타 씨, 저거 쓸모없는 돌산인데 사면 내가 가슴이 아플 것 같아요.
아.
얼마나 착해요.
어.
<laughs> 근데 오노타 씨는 돌아가서 아니, 저 여자가 저 돌산이 석회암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갖고 가격을 다시 제시해요. 10배로.
음.
그래갖고 2,000냥 산을 2만 냥을 오늘 30억을 줄 테니까 팔아라.
와.
근데 이 백선행 과부는 아유, 안 돼요. <laughs> 근데 담임 목사님이 나서서 가지고 아마 그 산을 아마 이제 그 돌들을 가지고 다리를, 우리 마을 다리가 없는데 다리를 지으려고 그러는 것 같으니 팔어라. 그래갖고 그걸 갖다가 2만 냥에 10배로 팔아요.
이야.
그래갖고 그 돈으로 교회당을 짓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최초의 신학교인 평양신학교, 거기에 거금을 퇴척해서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사회장으로 돌아가신 분이에요.
어. 이야.
그리고 교과서에도 나오시는 귀한 분이시죠.